먹으면 피부가 저 색깔로 변할 것처럼 생겼는데요? 아니 근데 내가 맞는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얘는 식용이지 않을까?
아니야.
이건 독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안 믿어. 이야! 식용버섯인지 독버섯인지 맞추기? 오십 퍼센트 확률로 가는 거니까 삼십 개 정도 해도 되겠지? 오래 걸리지 않을 테니까. 이렇게 생겼음, 이렇게 생긴 버섯 길 가다가 보이거든요? 지금 봐도 막 낙엽 사이에 이렇게 있잖아요. 이렇게 무난하게 생겼으면 독버섯. 에? <laughs> 이거 그... 먹으면 피부가 저 색깔로 변할 것처럼 생겼는데요? 이끼꽃버섯. 이름은 이쁘네요. <laughs> 이거를, 이걸 먹었다가는 큰일이 날 것 같이 생겼어요. 이름이 그런 것 같이 느낌 오지 않아요? 약간 악마의 손가락 뭐 이런 시체 손가락 뭐 그런 이름의 뭔가 버섯일 것 같아. 땅에서 이렇게 가닥가닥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국수버섯 식용. <laughs> 아 죄송합니다. 식용이라고 합니다. 이제 보니까 화이트 초콜릿 빼빼로 닮았네요. 이게 약간 반반이다. 색깔은 좀 식용스럽게 생겼는데요. 저 위에 저 점점이 박혀있는 반점이 굉장히 독버섯 같이 생겼어요. 독버섯 이라고 찍어봅니다. 왠지 길 가다가 한 번쯤 만나봤을 것 같아.
아니야.
아, 아니 근데 내가 맞는 거야. 내가 야생에 산다고 생각을 해봐요. 왜냐면 독버섯인데 식용이라고 찍었다가 큰일 나는 것보단 식용인데도 독버섯인 줄 알고 지나치는 게 맞는 거야. 그게 안전한 거야. 어디가 버섯이야? 초콜릿 되게 얇게 이렇게 해가지고 깎아가지고 케이크 같은 거에 장식하는 거 있거든요? 민트 초코 빵 위에다가 올려놓은 거지. 이게 식용이면은 길 가다가 낙엽 주워 먹는 사람이 생기기 때문에 안 됩니다. 석이버섯. 진짜 진짜 이렇게 생겼어? 너는 너무 뽀얘. 이 화질 봐요. 그냥 일상으로 찍은 게 아니야. 뭔가 먹으면 안 되는 버섯 사전 대백과 서적에 실렸을 것 같은 그런 화질이에요. 흰 알 광대 버섯, 독버섯. 이게 너무 화 하얗면은 불안해요. 예? 이 정도 색깔은 식용으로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? 아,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? 아니, 이, 근데 식용버섯 치고 이렇게 우산처럼 얇게 펼쳐진 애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식용버섯은 좀 대다수가 여기가 도, 도움해. 그래서 이 친구도 독버섯. 아니 미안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찍는 거마다 정확하게 벗겨다. 와.
얘는 못생긴 걸 보니 먹어도 될 것 같이 생겼다. 얘는 식용이지 않을까?
아니야.
다 틀려. <laughs> 다 틀려. 나는 어딘가 이제 무인도 같은데 표류하게 되면 절대로 버섯은 안 집어 먹을게요. 마귀 곰보버섯. 이름에 무려 마귀가 들어갑니다. 이거 아무한테나 주지 않거든요? 진짜 먹으면 죽는 애들이거든? <laughs> 얘 왜 이쁘냐? 색깔이 이 정도로 예쁘면 독버섯 아닐까? <laughs> 아, 얘가 팽이라고? 어디가? 야, 팽이버섯처럼 보였으면 내가 바로 맞췄지. 내가 알고 있는 그 머리 요만한 그 친구들은 어디 갔는데? 그래, 팽이버섯은 이거잖아. 아, 품종이 여러 가지야? 이거 다 맞네. 팽이버섯이네요. 이, 이 와, 위에가 굉장히 크림빵 같이 생긴 친구. 이쯤 됐으면 그냥 다 틀려도 돼. 나한테 아무도 기대 안 해. <laughs> 광대라는 이름도 굉장히 센 애들한테 붙을 거거든요? 이쯤 되면은 내가 일부러 다 알면서 피해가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을까, 사람들이? 얘는 일단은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게 시멘트 벽에 자라는 버섯을 먹어도 되는 버섯은 없지 않을까? 독버섯. 아씨. 이제 알겠어요. 확실히 알겠어. 저 무인도에 떨어졌을 때 버섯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저건 먹으면 안 되겠다 싶은 애들만 먹으면 돼. 이건 나 어디서 많이 봤어. 얜 처음 봤어도 독버섯이라고 했어. 어? 식용이야? 이, 이, 이 부분도 먹어? 이 부분도 먹어? 자, 우리 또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. 이 정도로 노릇노릇해 보이면 먹여도 되지 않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까 국수버섯이 식용이었잖아요. 그럼 얘는 독버섯이겠지. 얘랑 국수버섯이랑 헷갈리게 만들려고 이 제작자분이 술수를 쓴 거야. 그러니까 얘는 독버섯일 거야.
못 맞췄지롱.
아, 너도 너도 국수버섯이구나? 내가 몰랐다. <laughs> 아까 그 그거 아니야? 계란 과자 같이 생긴 거? 이 정도면 먹어도 되지 않을까? 이건 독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안 믿어. 이야! <laughs> 치즈볼, 치즈볼. 한 가지는 확실히 알겠는 게 독버섯이든 식용버섯이든 간에 길 가다가 얘를 만났는데 입에 넣을 생각은 안 할 것 같아. 저걸 따가서 버섯 전골에다가 넣어야지라는 생각은 절대 안 할 것 같아. 노란 각시버섯. 아, 드디어 감이 돌아왔나? 감다살? 아, 이거는 이거는 식용이겠지. <laughs> 누가 이미 한, 한 입 뜯어 먹은 것 같은데요? 지나가던 동물이 뜯어 먹은 것 같잖아요. 마치 뜯어 먹은 것처럼 생겼는데 이 버섯이 아직 멀쩡하게 있다? 이거 한 입 먹으면 죽었어. 그 자리에서 바로 액! 이렇게 돼가지고 죽었어. 그래서 지금 살아있는 거야. 그러니까 얘는 독버섯일 거예요. 예! <laughs> 이거는 이 위에 봐요. 여기 딱 갈라가지고 버터 감자 해놓은 것 같이 생겼잖아. 하!
아니야.
딱 그거 같이 생겼는데? Nuclear launch detected 할 때 그, 그 모습인데? 그 말은 이것이 핵이라는 것이고, 그렇다면 이것은 독버섯이다. <laughs> 이거 누가 봐도 좀 백설공주가 한입 베어 문 사과같이 생겼잖아. 얘도 길 가다가 마주쳤을 때 죽어도 얘는 뽑을 생각 절대 안 함. 과연 마리오는 독버섯을 먹었을지? 와, 서른 개 중에 열세 개 생각보다 많이 맞췄는걸? 어차피 저는 버섯 안 좋아해서 버섯 안 먹을 거거든요? 그렇기 때문에 죽지 않았거든요?